자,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이런 데가 좀 따뜻하면 좋겠더라고요.
음. 맞아요.
네.
난방변좌가 그러니까 사실 맨살이 딱 닿았을 때 뭔가 이렇게 아차고 하는 긴장감이 들면 볼일을 좀 편안하게 못 보시는데 따뜻하게 삼온 기능의 난방변좌부터 들어갑니다.
네. 아우, 좋아. 예. 그렇습니다.
예.
오래 앉아 계셔야 좀 볼일 좀 보고 나온다 하시는 우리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.
<laughs> 네.
자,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비데의 기술력은 세정인데요. 이 노비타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는 정말 깔끔하게 세정이 잘 돼요.
그렇죠. 네. 야, 진짜 일단 직수 방식으로 고인물로 세정하는 게 아니라 깨끗한 직수 방식의 세정 방식이지만 또 하나 좋은 게 공기방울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세정을 해줍니다.
예. 네네. 예. 와. 이 물살 자체가 여러분 일단 아프면 예, 이거 자주 뭐 사용을 못합니다.
예.
아, 버블 세탁도 유명한 것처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살 자체에 공기방울을 함유하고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고요.
그렇죠. 네. 네.
지금 버튼 누르니까 이 마사지하는 것처럼 앞뒤로 자동이에요.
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몸을 움직이지 않아도 좌우 상하로 위 아래 위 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이동하면서 무브 기능까지 여러분 혜택을 받아보시면 진짜 편안하고 놓치는 부분 없이 깨끗한 세정이 가능하죠.
네네. 오. 네. 예. 좋습니다.
예.
자, 정지 이제 끝났습니다.
네.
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속으로 가능하고요.
어, 이거 보세요.
자, 지금 세정한 다음에 이게 또 자가 세정 기능이 있어요.
셀프 자가 세척 기능, 그냥 자기 자리 찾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스테인리스 노즐임에도 불구하고 셀프 세척하고 바로 들어가요.
예.
이거 두 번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
예.
관리가 필요 없습니다.
실은 여러분 여기에 때가 많이 묻습니다. 예, 잔변도 많이 묻어가지고 이런 데 많이 청소하시는데 요거는 이제 자가 세정, 자동으로 세정하는 기능이 있으니까 손이 더 이상 갈 필요가 없고요.
<laughs> 맞아요. 네. 좋아요.
자, 그리고 보통 여러분 이제 항문에 주름이 워낙 미세하게 많잖아요.
음. 네.
요런 데는 어찌됐건 좀 이제 건조로 좀 뽀송뽀송 말려줘야 되는데 건조가 없는 것도 많아요.
당연하죠.
네.
지금 문이 열리면서, 야, 지금 뭐 바람이 여러분 지금 눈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건조 기능이 있으면 사실상 진짜 프리미엄급 비데 아니겠습니까?
이야, 기가 막힙니다. 네네. 그렇죠.
네.
자, 이렇게 이제 뽀송뽀송하게 보이지 않는 곳까지 아주 잘 말려줄 수 있는 자, 건조 기능까지 버튼 누르면 다시 문이 자동으로 싹 닫힙니다.
네. 요렇게. 음. 그렇죠.
자, 이런 아주 세심한 기능도 갖고 있어서 진짜 써보신 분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.
음. 네.
예, 진짜 여러분 화장실 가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밀폐된 공간이잖아요.
아. <laughs> 그렇죠.
창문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거 냄새 빼는 것도 일이에요.
민망해요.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뭐 탈취제라던가 이런 것들 따로 걸어놓으시고 누가 뒤에 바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것 때문에 신경 쓰이셨는데 세상에 지금 비데에 탈취 기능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버튼 하나로.
<laughs> 이거 굉장합니다. 이거 정말들 좋아하시는데요.
네.
일부러 뭐 방향제나 나프탈렌, 향수 예, 뿌리고 나오셔도 티 다 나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
자, 탈취 버튼 딱 누르시면 냄새까지 싹 빨아들이니까 늘 화장실 공간이 좀 쾌적하고 좋죠.
어. 예.